오늘은 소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는 창업에 대해 알아보고 계신 분들을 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초기 투자금이 적고 매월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앤텔레콤 알뜰폰 대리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특히 요즘 대세인 온라인 플랫폼 기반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부담이 없습니다. 10년 이상의 경험을 토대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전략까지 알려드릴게요. 부업을 찾고 계신 분들, 통신 관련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엔텔레콤은 알뜰폰 통신사 중에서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고 선불과 후불 방식의 통신망을 모두 운영할 수 있는 장점으로 폭넓은 소비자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선불폰이 생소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말 그대로 요금을 미리 충전하는 방식이라 신용이나 기존 미납 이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 개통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통신비를 절약하고 싶거나 본인 명의의 사용이 어려운 고객들에 대한 수요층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죠. 이렇게 선불과 후불 방식 모두를 보유하며 KT망, LG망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